우리의 삶을 결정짓는 단 하나가 뭘까요? 그건 바로 강력한 확신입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먼저 강력한 확신을 갖습니다. 보통의 수준의 확신을 가질 수 있지만 강력한 확신을 가지면 이걸 할 거야, 저걸 얻을 거야, 내 삶을 이제 바꿀 거야. 이런 확신이면 이룰 수 있습니다. 확신이 없으면 절대 이루지 못할 것입니다. 아마 될 수 있지 않을까? 잘 모르겠네. 이런 마인드는 사람을 그냥 죽이고 맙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확신이 있을 때 이룰 수 있습니다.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하게 되는 이유, 그 차이를 만드는 마인드셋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엇이 할 수 있고 할 수 없고를 결정지을까요? 그것을 잠재력이라고 하겠습니다. 인간의 잠재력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하지 못했던 것을 해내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에 있어서 수세기 동안 1.6km를 4분 안에 뛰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로저 베니스터는 해냈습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그는 밖에 나가서 그냥 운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인드부터 바꿨습니다. 전문 선수도 아닌 대학생이라 육체적으로는 부족했기에 자신의 마인드부터 바꾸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마인드를 믿어서 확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빨라졌습니다. 그가 달리기에 혁명을 일으키고 2년 사이에 그 달리기를 성공한 사람이 37명이나 나왔습니다. 하지만 수천 년 동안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잠재력이 말과 행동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이렇게 믿습니다. 그들의 삶에 전혀 영향이 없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은 그런 믿음을 강화시킵니다. 모든 사람은 엄청난 잠재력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두가 동의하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대충 하고 작은 결과만 얻습니다. 그들은 문제점을 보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인생에서 대단한 것들이 올 것이라고 믿지 않습니다. 하지만 잠재력이 없다고 믿게 되면 어떤 일이 생겨날까요? 삶에서 도전을 할 수 있을까요? 아마 도전하지 못할 것입니다. 믿음도 없고 도전하지 않는다면 어떤 결과를 얻게 될까요? 바로 형편없는 삶을 얻게 됩니다. 그러면 무슨 말을 할까요?
봐, 이거 시간 낭비라고 했잖아. 쓸모없는 짓이라고. 그 순간 당신의 잠재력을 죽이게 됩니다. 그러면 위축되고 삶은 지루해지고 믿음은 패배자처럼 됩니다. 이것은 악순환의 연속입니다. 셀프 강화를 하여 스스로 그 믿음을 강화시켜서 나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건 마치 몸에 독이 들어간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 대신에 만약에 절대적인 확신이라는 엄청난 믿음이 있다면 어떨까요? 믿긴 믿는데 이런 게 아니고 확신한 믿음 말입니다. 바로 돌아가는 배를 버리는 것이죠. 그러면 무조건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살 거야. 예전으로 절대 돌아가지 않을 거야. 우리가 스스로 확신을 찾을 때 우리는 이룰 수 있습니다. 확신이 있다면 강력하게 도전할 수 있습니다. 도전은 믿음으로 강화되고 결국에 엄청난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럼 우리 뇌는 말합니다. 봐, 나 천재라고. 이렇기 때문에 부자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것입니다. 이미 이루었다고 믿으면 실제 현실로 이루어집니다. 그렇죠. 당신의 경험담을 얘기해 주세요. 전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페라리와 포르쉐를 샀다고 믿었습니다. 그것을 정말로 원했거든요. 저는 제 스스로에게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미 무조건 모두 내 것이다. 집착처럼 믿었습니다. 그때 제가 비디오 가게에서 알바를 했었습니다. 매일 출근했죠. 일하러 갈 때 항상 쉬는 시간에 읽으려고 사업가 잡지를 가져갔습니다. 사업에 대해서 읽고 다른 정보들도 얻고 롤 모델을 찾기도 하였습니다. 자동차 잡지도 들고 다녔는데요. 포르쉐 판매글을 엄청 많이 봤습니다. 사람들은 저에게 뭐 하는 거냐고 비꼬았습니다. 저는 포르쉐를 사려고 보는 건데요. 진짜 살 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정말 비웃었습니다. 아직도 기억나는 게 상사가 있었는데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만두는 게 좋을 거다. 그렇게 해봤자 헛수고다. 그런데 시간 쏟지 말고 일이나 해라. 넌 절대로 못 가질 거야. 그게 현실이다.
그 상사는 저에게 패배자가 되라고 강요했습니다. 저는 얘기했습니다. 아니요, 당신이 상사라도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포르쉐를 끌고 여기로 올 것이고 내 미래의 그 차를 운전해서 올 것입니다. 당신을 위해서 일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직접 떨어진 비디오를 줍고 관리하세요. 그 후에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제 삶에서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그 포르쉐를 끌고 그 비디오 가게에 갔었습니다. 20대 중반이었는데 차는 포르쉐 911이었습니다. 드림카를 가지고 가게 앞에 주차를 했습니다. 아는 얼굴들이 보였습니다. 똑같은 사람들이 여전히 최저시급을 받고 일하고 있었습니다.